디지털 기술이 나날이 발전하는 언택트 시대에는 도전과 변화 없이는 경쟁력을 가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보이지 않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용기와 희망을 가지시고 이 제도를 적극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DGB대구은행에서 일하고 있는 임병택입니다. 저는 디지털 금융 서비스와 관련된 업무를 다루는 IM뱅크 전략부의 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DGB대구은행은 1967년 출범한 국내 최초의 지방은행으로 Digital Global Bank라는 슬로건 아래 성장하고 있는 글로벌 금융기업입니다. 국내 금융시장 외에도 중국, 베트남, 캄보디아, 미얀마에도 진출하여 국내외 204개 지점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환경에 최적화된 금융 플랫폼 IM뱅크와 IM뱅크 기업, 또 생활금융 플랫폼인 IM샵을 통해 편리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디지털 혁신 확대를 위한 다양한 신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와 디지털 기술 발전으로 비대면 거래의 비중이 더욱 증가하면서 관련 금융사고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을 볼 때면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이에 편리하면서 안전한 전자금융 서비스를 제공해 드릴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다가 혁신금융 서비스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편리함과 안전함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얼굴 인증을 통한 비대면 실명 확인 서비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금융권에서는 실명 확인 증표 제출과 계좌 검증 또는 영상통화와 같은 추가 인증 방식으로 비대면 실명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분증과 계좌 비밀번호가 노출된 상황에서는 실명 확인이 가능하여 명의도용 사고로 이어질 우려가 있습니다. 이러한 금융사고를 방지하고자 DGB대구은행에서는 은행권 최초로 얼굴 인증을 통한 비대면 실명 확인 서비스를 혁신금융으로 지정받았습니다. 진위 확인을 거친 신분증의 사진과 직접 촬영한 본인의 얼굴에서 1만 6천 개의 특징점을 비교, 검증하는 시스템을 도입하였습니다. 얼굴 촬영 시 사진이나 동영상이 아닌 실제 본인 얼굴임을 판별하는 liveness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 더욱 안전한 금융거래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DGB대구은행의 얼굴 인증을 통한 비대면 실명 확인 서비스는 2020년 5월 금융위원회 혁신금융서비스 지정 후 2022년 5월에 지정기간을 연장하여 운영 중입니다. 현재 모든 비대면 실명 확인 서비스에 얼굴 인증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나아가 최초 계좌 개설, 디지털 OTP 발급, 전자금융 신고 시 사고의 위험성이 높은 고객층을 대상으로 얼굴 인증을 필수로 적용하여 명의도용 사고 예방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기존 비대면 실명 확인 방식은 계좌가 없는 고객이나 고객센터 운영시간 외에는 영상통화가 불가능하다는 불편함이 있었지만 얼굴 인증을 통한 24시간 365일 서비스 제공이 가능해져 고객 편의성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또한 얼굴 인증 방식 도입 후 상담 직원을 통한 비대면 실명 확인 업무가 70% 이상 경감됨으로써 효율적인 인력 운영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기술이 나날이 발전하는 언택트 시대에는 도전과 변화 없이는 경쟁력을 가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금융시장에 새로운 물결을 만들어준 금융규제 샌드박스 제도 도입을 위해 노력해주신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도전을 하는 여러 스타트업 기업들도 보이지 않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용기와 희망을 가지시고 이 제도를 적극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DGB대구은행은 고객 감동 경영이라는 핵심 경영 철학 아래 갈수록 빨라지는 금융 환경의 변화에 적극 대응하고 고객에게 새로운 경험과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혁신금융 서비스로 지정된 얼굴 인증을 통한 비대면 실명 확인 서비스도 고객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지역 대표은행으로서 지역의 발전과 성장을 위한 책임을 다하는 동시에 미래 성장의 핵심 동력인 디지털 금융을 확대시켜 더욱 혁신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